삐삐튜브 come on! 안녕하세요. 저는 삐삐튜브의 삐삐맘
신미 입이요.
저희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울산 시민 여러분들께 삐삐튜브 채널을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저희는 일상 브이로그와 장난감 리뷰를 하려고 하지만 장난감 리뷰는 아직 잘 못하고 있고요. 즐거운 육아 영상을 담고 소개해드리려는 채널이에요. 똥머리를 막 묶어도 예쁜 신비와 똥머리를 막 묶으면 이상한 신비 엄마, 아직은 똥머리가 묶이지 않는 유비를 사랑해주세요.
냠미.
모두들 항상 행복하시고 삐삐튜브를 보고 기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계시면 좋겠어요.
아, 잠깐만. 삐삐튜브 카마 여러분도 안 아프고 여러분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내 못 갈래.
왜? 뭐 누가? 바이바이.
바이바이. 여기 뽀뽀할 거야. 구독과 좋아요 꾹.